서로 감싸주고 보듬으며 우린 사랑의 향기를 알았어요.
나는 당신 가슴에, 당신은 내 마음에 있어요. 나의 빛이 되어 등불이 되어준 소중한 사람이요. 고마워 고마워 끝없는 희생이 고마워. 언제나 언제나 따뜻한 사랑이 고마워. 힘겨운 세상에 우리를 지켜준 당신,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우린 행복해.
눈이 펑펑 내리고 바람이 분다 해도 봄이면 세상에 피어나는 들꽃이여.
100년을 함께 살아도 하루를 살아간 듯 짧아요. 빨간 장미보다 하얀 백합보다 어여쁜 사람이여. 고마워 고마워 끝없는 희생이 고마워. 언제나 언제나 따뜻한 사랑이 고마워. 힘겨운 세상에 우리를 지켜준 당신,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우린 행복해. 고마워 고마워 끝없는 희생이 언제나 언제나 따뜻한 사랑이 고마워. 힘겨운 세상에 우리를 지켜준 당신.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우린 행복해. 나는 행복해, 나는 행복해, 우린 행복해.
여러분들 퇴촌에 오실래요? 그랬더니 네 하고 오셨어요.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실은 뭐 이 정도면 날씨는 막 퍼펙트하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가 느닷없이 이 퇴촌에 오실래요를 이렇게 결성을 하게 됐는데, 예, 첫 번째 회로 우리가 한번 우리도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지만 좋은 추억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 공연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조심스럽게 정말 여러분들을 모실 때 더 오시겠다는 분들도 사실 계셨어요. 근데 저희가 정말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동네도 너무 한적하고 또 이게 또 하우스 콘서트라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퇴촌에 오실래요 했는데 이렇게 반응을 해주셔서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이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황홀해요.
<laughs> 네.
네.
많이 추우시죠?
감사합니다.
안 추워요? 예.
네.
생각보다 좀 걱정했는데 날씨가 좀 받쳐주는구나.